아성아, 어떤 게 제일 예뻐?
이게.
그게 제일 예뻐?
엄마, 이거 나 두 개나 가져갈 거야.
너 그럼 할머니랑 그 옷이랑 할머니 거랑 그 옷이랑 바꿀 거야?
응.
진짜로?
응.
그거 엄마 옷인데 네 맘대로 해도 돼?
아니.
그럼 어떻게 할 거야?
나 이거 두 개 할래.
그 두 개 어떻게 할 건데? 할머니한테 허락을 받아야지.
할머니, 이거 해도 돼요?
뭐야? 어, 해라.
해도 된대.
해도 된대? 가져가도 된대?
응.
그러면 그 옷 할머니한테 줄 거야?
할머니 가져가도 돼요?
어, 가져가.
가져가래.
<laughs> 가져가래?
응.
그럼 너는 할머니한테 뭐 줄 거야?
응. 부엉이.
부엉이가 어디 있는데?
부엉이랑 이거.
그건 원래 할머니 할아버지 거잖아.
그런데 나 두 개 하고 싶, 다른
그건 뭐야?
목걸이.
목걸이가 빨리 한번 봐보자. 누가 신자가 목걸이야.
거기야 뭐
누가 이것이 뭐였다?
아성아, 그렇게 하면 다치지, 할머니.
이거 왜? 어, 어, <laughs> 어, 이거 뭐. 어. <laughs> 이게.
엄마, 엄마,
아성아, 머리 당기지 말고.
임영이도 많이 연습했다.
음,
임영웅 원래 노래 잘 부르지 않아?
노래는 잘하는데 춤을 못 안 췄잖아.
아, 몰라.
근데 많이 춤 많이
안 봐서.
어, 예쁘네.
배웠어.
어, 이거 하려고 연습했나 보지.
이것도 예쁘다.
이것도 예쁘고요.
춤 많이 배웠어.
응.
노래는 뭐 저도 음대 나왔더만.
왜 이거 목걸이 두 개나 있는 거야?
몰라, 잘.
음대 나왔더라고.
왜 목걸이 두 개나 있는
그런 음대 나온 것들이 같은 그 아침마당에 나와야
이쁘냐? 예뻐?
응.
학벌이 있어야 되더만.